친구는 항상 아침에 노래 연습을 하고 저녁에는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배우면서 기합을 지르고 버텼습니다. 거기에 과도한 스트레스까지 겹치면서 무리하게 목을 쓰다가 통증이 심하게 느꼈답니다. 병원에 가니 당분간 목소리를 쓰지 말라고 하더랍니다. 그 이후 친구는 꿈이었던 음악을 포기하고 싶지 않아서 그때부터 사업에 온전히 신경을 쓰지 못했습니다. 가족 사이에서 느낀 배신감과 억울함이 계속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고 그 스트레스로 사업도 서서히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목소리를 지키기 위해 그리고 버티기 어려운 마음 때문에 사업을 접었습니다. 그 전후로 친구는 주식을 하게 되었고 두 번의 큰 성공과 세 번의 큰 실패 끝에 최종적으로 워크아웃까지 가게 되었습니다.